네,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감동입니다. 여기는 또 제 제자 겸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은신 트레이너, 그리고 찍고 있는 준수 트레이너.
안녕하세요. 네, 카메라 울렁증.
<laughs> 어, 오늘은요 또 어, 일일 일 영상 올리기로 했으니까 어, 오늘은 또 제 영상 중에 이제 립트릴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고음 연습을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고음 연습은 굉장히 중요한 작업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냥 막연하게 고음을 연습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 절대로. 무슨 말이냐면은 오히려 내가 조금 빨리 실력이 늘기 위해서 뭐 고음 연습을 가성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어 조금 고음 부분만 자꾸 소리를 질러서 연습을 하거나 하시는 분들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겪는 현상이 뭐죠? 고음이 힘이 없거나 얇아지거나 여성스러워지거나 소리가 히, 뭐 파워풀하게 나오질 않죠, 그쵸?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선생님 저는 고음을 내는데 힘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파워풀하게 내죠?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고음 연습의 포인트는 뭐냐면 소리의 밸런스예요. 밸런스. 그러니까 막연하게 고음 성대만 성대를 연, 뭐 붙여가지고 힘을 길러가지고 막 붙여갖고 소리를 낸다 이런 게 절대 아니고 어, 밸런스를 잘 호흡과 밸런스를 맞춰갖고 연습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 호흡을 호흡법 플러스로 성대닫기를 해주셔야 어, 성대 당기기까지 해주셔야 어, 고음이 조금 부드럽게 잘 나와, 잘 나와요. 이렇게 듣기도 좋게. 오늘은 립트릴로 제 영상 중에 립트릴도 영상이 있어요. 그거를 또 응용해가지고 한번 어떻게 하는지 시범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중음부터 소리를 내죠, 그쵸? 호흡을 먼저 마시고 이런 식으로. 본인의 중음은 어떻게 찾냐면은 어, 우리가 평소에 좀 자주 말하는 단어들 있죠. 뭐 안녕하세요나 아니면 뭐, 어, 아무, 아무 단어도 상관, 상관없어요. 어세요, 어서 오세요도 괜찮고, 안녕하세요 했을 때 안녕하세요, 안, 안, 이게 저한테는 중음인 거예요. 얘가 그러면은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걸 립트릴을 이용해서 고음으로 먼저 하시는 게 아니고요, 중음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중음이 소리가 단단하고 진하게 나올 때까지.
이런 식으로 좀 편안하고 꾸준하게 쭉 나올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고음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절대. 이 중음이 잘 되면요, 고음은 그냥 돼요. 제가 장담합니다. 이 중음을 연습을 잘 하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어, 성대를 붙여준 다음에 당겨줘야 돼요. 붙여준 다음에 당겨줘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붙이기도 전에 힘이 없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벌어진단 말이에요. 고음감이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붙여준 다음에 당겨줘야 돼요. 붙여준 다음에 당겨줘야 돼요. 아셨죠? 이거 지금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있겠죠? 붙여준 다음에 이 톤을 그대로 가지고 쭉 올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붙여준 다음에 당겨주니까 소리가 고음을 가도 지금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음이 일부터 십까지 있으면은 일, 일, 이가 아니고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사, 일 점 사, 일 점 오, 일 점 육 이렇게 디테일하게 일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풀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 뭐 유튜브 보시면은 노래 정말 잘하는 가수분들이 뭐 목 풀 때 대기실에서 립트릴도 많이 사용하고 하잖아요. 그쵸? 이게 립트릴이 정말 안전하고 처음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여태까지 내가 목으로 좀 노래를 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좀 이것도 틀리진 않아요, 절대. 그래서 어 내가 좀 목을 많이 사용했다 하시는 분들은 립트릴이 처음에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호흡이랑 같이 립트릴 연습해가지고 연습을 좀 노래로 응용해 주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소리가 일정하게 나오게. 공명감이 쫙 있죠. 고음가니까. 그쵸? 이렇게까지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해봐. 조기요 시범. 어 이렇게 고음까지 지금 쭉 올라갔죠. 그쵸? 은신 트레이너가 지금 <laughs> 갑자기 시켜가지고 목을 좀 안 푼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소리가 조금 어둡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쭉 올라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노래 한번 응용해볼까요? 이걸 한번 립트릴로 해보, 해볼게요. 한번.
이런 식으로 지금 립트릴로도 연결이 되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립트릴로 지금 노래를 응용했을 때 어, 노래는 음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가 연습을 못하는 구간들이 있어요. 음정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다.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어, 내가 맨날 부르는 노래는 뭐 이 옥타브 도, 미, 솔이 나오는 노래야. 그러면 레랑 파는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럼 레, 파는 계속 연습을 못하는 거예요. 그 때문에 립트릴로 계속 이렇게 꾸준하게 연결해서 다 연습해 주, 골고루 연습을 해주시면은 어떤 노래를 부르셔도 부드럽게 나옵니다. 소리가 밸런스가 맞게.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립트릴 했다가 소리 한번 변형시켜 볼게요. 이걸 이제 또 립트릴로 응용을 어떻게 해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리려고. 보세요. 아유, 이게 아닌데. 하루하루 내가 잃어버린 채 너를 사랑했던 오늘만을 살고 내게 웃어준 네 얼굴을 그리다 사라지겠지 어둠 속으로. 그렇죠?
와.
제가 같은 포인트를 해봤는데 쉽죠? 그렇죠? 이렇게 이 같은 포인트를 계속 연습해주는 거예요, 립트릴로. 근데 그냥 립트릴로만, 립트릴로 하는 이유가 중요한 게 뭐냐면 호흡이랑 성대 접촉하는 거를 같이 써준다는 거죠. 성대 접촉만 허밍으로 계속 음, 이 연습만 하면은 호흡이 안 써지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호흡을 쓰지 않고 연습을 하기 때문에 이 또 목으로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립트릴 연습 자체가 호흡이랑 성대 접촉하는 그거랑 같이 밸런스를 맞춰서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 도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쉽죠? 네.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립트릴로 제 영상 잘 올려놨으니까 꾸준하게 연습해 주신 다음에 포인트는 그거죠. 호흡 마신 다음에 연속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게 부드럽게.
이렇게 끝까지 공명감이 생길 때까지 이렇게 될 때까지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어, 제 영상 이제 앞으로 일일 일 영상 올릴 거니까요. 댓글에다가 뭐 본인이 원하시는 노래 이런 걸로 시범 좀 보여주세요 라든지 아니면 평소에 좀 궁금했던 것들 있죠? 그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영상을 좀 꾸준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일 일강. 어쨌든 <laughs> 감사합니다.